Yeah, get it on! Got to get on the show, mandate. Get it on! Oh, excited to talk to our old friend Tucker Carlson. After all his news and triumphs and interviews with ex-presidents, uh, this is an exciting time we're living in. Tucker, are you really fleeing L.A.? I think so. <laughs> yeah. You know they protested him. They called him names. He won anyway. They impeached him twice on ridiculous pretenses. They. E fabricated a lot about what happened on january 6th in order to impeach him again it didn't work he came back then they indicted him it didn't work he became more popular then they indicted him three more times and every single time his popularity rose so if you begin with criticism then you go to protest then you go to impeachment now you go to indictment and none of them work what's next i mean let, you know graph it out man we're speeding toward assassination, obviously, and no one will say that, but I don't I don't know how you can reach that conclusion. You know what I mean? Like they have decided permanent Washington, both parties have decided that there's something about Trump that's that's so threatening to them they just can't have him. 안녕하십니까 Prophecy, Trump 번의 이번 주제는 다 아시다시피 상당히 중요한 사안인데다가 반드시 언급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추가편을 제작했습니다. 시즌5의 주제는 앞으로 4개가 남아있는데 본래 주제가 좀 지연될 것 같습니다. 자, 주제에 앞서 몇 가지 사실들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이 캘리포니아에서 매년 대형 산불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지난 7월부터 지금까지 이 캘리포니아 북서부는 이 섭씨 50도가 넘는 폭염과 다발적인 산불로 인해 지금까지 10명 이상이 사망하고 2만 6천 명의 대피령이 내렸습니다. 7월 17일에는 뉴욕 뉴저지의 진도 4.8 지진에 이어 불타는 유성까지 등장했습니다. 7월 15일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유섬은 미성년자 자녀가 자신의 성 정체성을 바꿀 때이 부모에게 통보하지 않도록 하는 LGBT 보호 법안 AB 195를 통과시켰습니다. 아 캘리포니아에서는 앞으로 드레키즈 어린이 드레키니 자주 등장하겠네요. 자 일론 머스크는 캘리포니아 주정부 결정에 아주 크게 반발했습니다. 자신이 소유한 스페이스X의 헤드쿼터 오피스를 이 캘리포니아에서 텍사스로 이전하겠다고 공표했습니다. So m son Xavier is dead. Killed by the woke m i n e virus. I'm sorry to hear that. Yeah. I can't imagine what that would be like. 일론 머스크의 첫째 아들 제비어는 열여덟 살 미성년인 2022년에 트랜스젠더 여성 비비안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현재 불화를 겪고 있습니다. 자, 지난 19일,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서버의 보안접속에 문제가 생겨서 전세계의 주요 항공, 통신, 금융, 전산이 마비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아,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큰 전산 대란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번이 마지막일까요? 이 태양풍이 오기도 전에 올해까지 유튜브가 멀쩡하게 잘 유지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상당히 정보가 많이 나옵니다. 사전 지식이 많이 요구되기 때문에 연결해서 퍼즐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현실은 복잡게 이 컴플렉시티의 결과이다. 기본적으로 예언이 맞느냐 틀리느냐를 떠나서 이것은 본래 흑마법과 같이 금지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각한 내용의 예언은 인간의 무의식과 현상계에 실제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오히려 함부로 발설하지 않고 신중을 기해서 이야기해야 합니다. 지난 미국 동부시 7월 13일 펜실베니아 버틀러에서 열린 트럼프의 유세 현장에서 이 트럼프의 암살 시도가 있었습니다. 지난 편의 위키피디아 인포박스에서 2025년 바이든의 대화 부분이 나왔는데. 오히려 트럼프에게 이런 일이 닥쳤습니다. 이날 총격으로 유세 현장을 찾은 소방관 코리 컴페라토레는 사건 현장에서 두 딸을 보호하다가 사망하고 이 다른 두 명도 중태에 빠졌습니다. 자, 이 사건의 범인은 이 펜실베니아 베델파크 출신의 20세 청년 토마스 매튜 크룩스입니다 자, 그는 비밀경호국 저격요원에 의해서 현장에서 바로 사망했습니다. Um, I go to uh, Stanford University. Um, I have a, a, a 10 inch penis. He was also bullied at school and sat by himself, friendless, in the cafeteria at lunch. Thomas Crooks. This is Crooks' 2022 high school graduation. He graduated community college in May with an associate's degree in engineering science. He found work as a dietary aide at a nursing home after passing a background check. 그는 고교 시절 과학 수학 성적이 우수하고 컴퓨터 게임을 즐기는 너드 스타일의 평범한 학생이었다. 2023년 이 블랙록의 공익 광고에도 그의 모습이 잠깐 등장합니다. 아, 최근에 총기 훈련이 가능한 스포츠 클럽을 다녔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가장 최근의 모습은 학창 시절과 분위기가 많이 달라 보입니다. name is Thomas Matthew Crooks. 자 지금도 중대한 사건을 두고 배후설, 이 조작설과 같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번 암살 시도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파악하고 있는 미국 정부 기관의 관계자들은 함부로 발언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로브맨을 포함해서 유튜브 내에서 이 사건에 알려지지 않은 정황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추정할 뿐이죠. 언론에서 보도한 대로 FBI의 조사 결과는 토마스 매튜 크룩스와 관련된 세력과 배우는 확인되지 않는다. 이는 단독 범행으로 보인다. 바이든이 선거전을 의식해서 트럼프를 물수아이 이 표적으로 언급한 것은 현재로서는 부적절한 것이지만 이렇게 드러내놓고 일을 벌이면 가장 의심받을 것이 너무나 뻔합니다. 자, 이날 펜실베니아 유세장의 트럼프는 오후 6시 3분에 단상에 오릅니다. 자, 그리고 불법 이민자 유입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면서 텔레프롬프터를 지지자들과 함께 바라보던 중에 6시 11분 한 발의 총성이 울립니다. 지금 영상 을보 시면, 단 상의 뒤편 에서, 한 명이 머 리에 총상 을 입고 경찰 이 긴급 구호 조 치를 하고 있 습니다. 이 토마스 매트룩스는 AR-15 아말라이트 라이플의 조준경을 사용합니다. 이 총기는 밀리터리에 보급된 것과 다르게 연사 기능이 없습니다. 퓰리처상을 받은 AP통신의 에번 부치는 21세기 가장 역사적인 사진을 남겼습니다. 이것을 보고 너무나 프로파간다처럼 극적이라고 말하죠. 첫 총탄이 트럼프의 오른쪽 귀를 스쳤는데 그 전에 이미 방탄 복을 입은 가슴에 총상을 입었다고 알려졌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이것은 여성 경호 요원의 옷의 그림자로 밝혀졌습니다. 이 가슴에 맞았다면 아마 귀에 총상을 입기 전에 먼저 가슴을 움켜쥐는 행동이 나왔겠죠. 자, 유세 현장을 보시면 단상과 떨어진 건물의 지붕에서 아브라카다브라 148 야드 거리에서 총알이 발사됩니다. 토마스 베스 크룩스는 이곳에서 트럼프의 오른쪽에서 이 정확하게 헤드샷을 노린 것입니다. 이 놀라운 것은 프롬프터를 보는 1초도 되지 않는 고개를 살짝 돌리는 순간에 총알이 귀의 끝부분에 미세하게 맞은 것이죠. 사건 이후에 트럼프의 담당 주치의는 트럼프가 귀에 2cm 정도의 찰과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자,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오른쪽 귀의 바깥쪽 귓바퀴 부분이 살짝 손상된 것이 보입니다. 아, 총기 유튜버 브랜던 헤레라는 젤라틴 모형으로 피격 장면을 시연합니다. 아, 그리고 유튜버 더 험블 막스맨은 이 젤라틴 점성이 사실적이지 않다면서 사람의 피부 조직과 유사한 돼지기로 총알이 관통된 시연을 다시 보여줍니다. 만약 총격의 위치가 달랐다면 바로 사망했거나. 귀에 가깝게 관통했다면 귀 전체가 온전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것을 두고 선거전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트럼프가 스스로 버린 자작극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조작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미세하게 조작할 수 있다면 인간이 아닙니다. 사건 발생 약 40분 전인 5시 30분에 저격범이 최초로 발견됩니다. 5시 52분, 비밀경호국은 지붕 위에 있던 토마스 매트크룩스를 확인합니다. 심지어 이 건물이 현장의 시크릿 서비스, 비밀경호국의 본부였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 당시에 이렇게 허술한 보안 때문에 비밀경호국의 킴벌리 칠 국장은 이 강한 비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녀는 질 바이든의 측근으로서 바이든 정부의 리버럴 인사 정책인 여성 할당제로 비밀경호국의 국장이 되었다는 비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비밀경호국이 사전에 위협을 감지하고도 무능하게 대처한 것이냐, 아니면 현장의 위협을 의도적으로 무기한 것이냐라는 의혹이 지금까지 요조고 있습니다. 아, 분명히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미 의회 청문회에서 트럼프 피격에 대해 사퇴 압력을 받은 킴벌리 치르 국장은 결국 23일 사임했습니다. 트럼프는 미러키의 공화당 전당 대회에 귀에붕대를 붙이고 등장합니다. Because there is no victory in winning for half of America. So, tonight, with faith and devotion, I proudly accept your nomination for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Thank you. I'm not supposed to be here tonight. Not supposed to be here. I stand before you in this arena only by the grace of Almighty God. Yeah. Probably was. When I rose, surrounded by Secret Service, the crowd was confused because they thought I was dead. And there was great, great sorrow. I could see that on their faces as I looked out. They didn't know I was looking out. They thought it was over. But I could see it. I wanted to do something to let them know I was okay. I raised my right arm, looked at the thousands and thousands of people that were breathlessly waiting, and started shouting fight, fight, fight. 바로 이 시기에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은 70%까지 상승합니다. Vance, 이 전당대회를 통해 오하이오 출신의 JD v 스를 부통령으로 지명했습니다. e a t state of o h i 피터 츠와 연계된 벤처 캐피탈의 대표로 이 부를 축적하면서 공화당 내의 입지를 다진 인물입니다. 미국 시간 7월 21일 미국 대통령 선거를 불과 107일 앞두고 조 바이든이 건강상의 이유로 민주당 대통령 후보직을 돌연 사퇴합니다. 아, 바이든은 자신에 이어 부통령 카밀라 해리스를 후보로 지지했습니다. 자 선택된 여성들에게는 특별한 칼라 파워가 있다. 자 지금부터 그녀의 유명한 어드밴티지 강점을 보시겠습니다. Okay. Do you have any plans to visit the border? I'm here in Guatemala today. I, at some point, you know it. We are going to the border. We've been to the border. So you. this whole, this whole, this whole thing about the border—we've been to the border. We've been to the border. You haven't been to the border. I, and I haven't been to Europe. It is so good to hear our president's voice. It's mutual. <laughs> <laughs> I knew you were still there. You're not going anywhere, Joe. Oh, I'm watching you, kid. Oh, I'm watching you, kid. I love you. I love you, Joe. 이텔로웨이와 자택에서 일주일 동안 코비드를 회복한 바이든은 미국 시간 23일 백악관으로 복귀했습니다. 그는 24일 밤 중대한 발표를 합니다. I fellow Americans. I'm speaking to you tonight from behind the Resolute Desk in the Oval Office. The great thing about America is here. Kings and dictators do not rule. The people do. History is in your hands. The power is in your hands. The idea of America lies in your hands. We just have to keep faith, keep the faith. And remember who we are: we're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nd there's simply nothing, nothing beyond our capacity, when we do it together. So let's act together. Preserve our democracy. God bless you all. May God protect our troops. Thank you. You can see Vice President Kamala Harris there stepping up to the mic, her first rally as a presidential candidate since President Biden dropped out. Let's listen in. Donald Trump was just found guilty of fraud on 34 counts. <웃음> <웃음> 마치 계획처럼 갑작스러운 해리스의 등장으로 선거의 양상이 여성 인종 구도로 그 이전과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2016년 미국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의 상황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이때 힐러리 클린턴에게 승리한 트럼프는 선거 결과를 듣고 매우 당혹해 했다. 아, 전혀 예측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트럼프의 부인 멜라니아 여사가 울게 되자 트럼프가 이를 다독였다는 것은 언론을 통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유명한 일루미나티 카드. 프로 카드 액션에 이어 이번에는 더 강력한 "enough is enough" 카드가 작동됐습니다. 정말 이제는 충분하죠. 제목도 잘 지었습니다. 진짜로 카드 플레이어가 존재하는 모양입니다. 어떤 순간, 어떤 곳에서도 우리의 스나이퍼는 당신을 떨어뜨릴 수 있다. Have a nice day. 자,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여러 개의 마름모꼴에 반으로 총알이 스친 것처럼 갈라진 표식이 나옵니다. 트럼프의 사망을 보여주는 TV쇼 심슨의 밈은 널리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에피소드에 등장하지 않은 조작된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에 대한 질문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미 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호주와 미국에서 활동하는 태국계 스티브 치언 콜란티는 Q 딥스테이트를 언급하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목사입니다. 이 자신이 플로리다에서 운영하는 디스커버 철취 채널에서 2024년 3월 15일, 이 브랜덤 빅스, 아만다 그레이스라는 두 명의 게스트와 함께 미국의 개기식과 내전에 대한 영상을 공개합니다. YouTube, Last Days and it just kept spreading like fire all throughout America, all throughout and I saw Trump rising up and then I saw an attempt on his life uh, that the, this bullet flew by his ear and it came so close to his head that it busted his drum eardrum. 브랜던 빅스의 발언은 마치 예언처럼 상당히 정확한 측면이 있지만 실제로는 그의 말과 다르게 트럼프의 고막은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두 명의 천사와 접촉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앞으로 세계 대전, 중동 분쟁, 경제 공황, 지진. 소행성 충돌, EMP 공격, 인류에게 발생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재난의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중에도 올림픽이 끝나는 오는 8월 24일 중대한 사건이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자, 그가 진짜 선지자인가? 그리고 그가 접촉하는 천사들은 누구인가? 그것을 알수 없습니다. 다만 많은 미국인들의 의견은 그가 선지자라고 하기에 그의 유튜브 채널의 수익 활동이 지나치다라고 합니다. 오히려 이 영상에 등장하는 아만다 그레이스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Um, something else interesting that's going on uh, with this is that there's a statue that was in New York City. Uh, beginning of January 2023 around January maybe 23rd or 26th they placed this golden statue above the New York City Courthouse. 자, 이것이 무슨 이야기인가? 지난 4월 8일 미국에서 일어난 개기식 현상은 일곱 개의 니네베라는 도시가 있는 텍사스 주에서 뉴욕 주까지 이어집니다. 개기식 발생 1년 전인 2023년 1월 17일경 이 파키스탄 출신의 조각가인 샤우지아 시칸더가 제작한 조로아스틱 황금 여신상이 뉴욕 메디슨 스퀘어 파크에서 공개됩니다. 이후 23일경 이 동상은 뉴욕시 법원 건물에도 설치됩니다. 이 황금 여신상은 뉴욕주 LGBT 법안을 통과시키고 낙태 권리를 옹호했던 미국의 전 여성 대법관 루스 베이더 기즈버그의 사망을 추모하기 위해 제작된 것입니다. 이 황금 여신상은 개기식의 경로에 따라 2023년도에 텍사스의 휴스턴 대학으로 옮겨집니다. 낙태의 상징이다 라고 해서 텍사스 주민들의 상당한 반발을 사게 됩니다. 아만다 그레이스의 주장은 이 황금 여신상이 고대 아시리아의 신이 버린 도시, 니네베가 숭배했던 바로 이슈타르, 릴리트, 지옥의 여왕 에르시키갈이라는 것입니다. 자, 개기식 사전에 이 사타니스트들이 확실히 흑마법을 준비해 놓은 것이죠. 이 공교롭게도 트럼프가 피격되던 당일, 휴스턴 대학의 황금 여신상의 머리를 파괴하는 일이 발생됩니다. 황금 여신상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 존재했다는 것이죠. 자, 사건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미국 전직 대통령, 차기 대통령 선거의 유력 후보에 분명한 총격 암살 시도가 있었다. 자, 이제는 트럼프가 쇼맨인지 딥스테이트의 일원인지. 그의 정체성이 무엇이냐를 넘어서는 단계입니다. 우리는 이미 계획 안에 들어와 있다. 트럼프의 암살 시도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대선 이전에 암살되거나 그렇지 않거나 당선되거나 그렇지 못하거나 미국의 마셜러 이 개협명이 선포되면 미국은 반드시 2차 내전이 발생하게 된다. 화이트라이언 이 트럼프는 에테르 관문의 문지기. 이 세라핌이자 사자 머리의 스핑크스 태양계를 관리하는 메타트론 신의 불꽃인 우리엘과 연계되어 있다. 우리엘은 구약 창세기에서 소돔과 고모라를 파괴하고 야곱과 밤새 레슬링을 하고 이스라엘을 탄생시켰다. 그리고 세례자 요한을 헤롯 왕으로부터 구했다. 745년 로마 공회에서 자카리아스 우르시누스 교황은 인간에게 가혹한 형벌을 내리는 우리엘을 악마와 구별할 수 없다면서 한때 천사의 목록에서 제외시켜 버렸습니다. 자, 과연 우리엘의 불의 심판이 시작될까요? 아니면 이미 시작된 것일까요? 주식이나 비트코인은 이 중국의 여러분의 자산을 날려버릴 도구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앞으로 여러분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포칼립스 저지먼트 데이 진정으로 이런 상황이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반드시 다가올 섭리라면 모든 분들이 현재의 순간을 감사하면서 언제나 사랑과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심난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로브맨이었습니다. They don't want to face like the terrifying unknown and complexities of the actual. world we live in the reality of life which is like we have no freaking idea wow what's going on actually they don't want to admit that